다들 내적으로 댄스 추신 거 맞죠? 믿어도 되죠?
네.
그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원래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, 오빠? 얘기를 좀 많이 할까요? 제가 단독 공연은 처음이잖아요. 항상 행사 이런 거 할 때는 빨리 하고 내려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1시간 반을 채우지? 그래서 그 1시간 반을 노래로 다 채우려고 했단 말이에요, 원래.
와, 와.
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. 근데 안 그래도 된다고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.
그래도 돼요.
아, 그럼 제가 좀 <laughs> 다음에 좀 강해져서 그렇게 나타나 볼게요. 무슨 얘기를 해요? 대부분 장공에서 어떤 얘기예요?
자기 얘기.
제 얘기요? 근황 토크.
TMI.
아, 이거 준비하느라 너무 신경 많이 썼어요, 저. 코스트코 갔다 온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좀 분비를 잘했어야 되는데, 체력을. 아, 최근에 제가 작업실이 생겼습니다.
오.
앞으로 거기서 또 좋은 음악들 많이 만들고 많이 들려드리려고 투자 좀 했어요. 이번에 컴퓨터 하나 샀거든요.
오.
그거 사고 나니까 뭔가 벌써 뭔가 한 것 같은 느낌 아시죠? 장비 하나 들어오면 왠지 뭔가 한 것 같은 느낌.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작업실이 생기니까 책상을 두려고 책상을 주문했는데 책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. 말도 안 되게 예쁜 거예요. 근데 그 사장님이 예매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. 사장님 여기 계세요? 조용히 계신 것 같은데? 사장님이 예매했다고 하셨어요. 여기 어디 지금 숨어 계세요. 저 이름 되면 좀 이렇게 좀 뭐 좀 잘 부탁드립니다.
신곡 얘기해 주세요.
아, 신곡 이야기. 신곡은 좀 이따 제가 라이브로 들려드릴 건데 이분이 작곡, 작사, 편곡하셨거든요. 그 앞에 들려드렸던 그 바람이 불어와 그 노래도 오빠가 작곡 조금 도와주고 편곡해주고 스트링 편곡을 오빠가 다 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오빠를 만나게 됐었거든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가수 음악을 듣다가 스트링 라인이 너무, 너무 뻔하지 않고 너무 좋은 거예요, 스트링 라인이. 그래서 나 이 사람이랑 무조건 작업해야겠다. 그래서 대표님한테 그냥 이름 석자를 이야기하면서 이분 나랑 작업하게 해줘라 이랬는데 대표님이 또 어떻게 아시는 분이 있어서 겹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빠랑 처음에 만나서 오빠가 전화를 했었거든요. 그때 여보세요 이랬는데 제가 여보세요 했죠. 그러니까 오빠가 처음에 놀랐어요. 제 목소리 좋다고. 근데 지금은 사람 보지도 않은 것 같아요. 그때는 수진 씨 목소리 되게 좋으시네요 이랬거든요. 그땐 그랬잖아요. 눈빛들 따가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? 타이밍을 잘 맞춰서 끊으셨네요. 사실 제가 오늘 좀, 이런 말 안 하는 것도 그냥 한 귀로 흘려주세요. 제가 많이 아팠거든요. 좀 흘리긴 좀 무겁죠. 그래서 오늘 주사랑 수액이랑 가능한 한 모든 약물을 주입했어요, 지금. 그래서 <laughs> 약간 조금 너무 하이 텐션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헉, 진짜요? 아프지 말래요, 저보고. 아프지 마세요. 가방 되게 잘 어울려요, 지금. 되게 에르메스 같아요. 좀 이따 요 노래 이제 한 곡 끝나고 이벤트 같은 거 가질 건데 그때 제 사인 앨범을 드릴 예정인데 제 앨범 갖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?
네.
그게 주황색이잖아요. 제가 그 앨범 디자인 맡길 때 에르메스 주황색으로 해달라고 했거든요. 최대한 <laughs> 고급지게 해달라고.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그 다음으로 고급진 노래 들려드릴게요.